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상신 이디피입니다. 자, 미국 이에스에스라던가 혹은 대한민국에서도 이에스에스에 대한 시장이 폭발할 가능성이 점차 높아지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현재로서는 워낙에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을 그다지 받지 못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ESS 시장과 더불어서 테슬라의 사육팔공 배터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도 협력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상신 이디피를 현재 투자하고 있습니다. 저는 상신 이디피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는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내고 있어요. 네, 최근에 매수를 해서 어, 괜찮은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니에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있어요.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저는 여기서 지지라인이 조금 더 확고해진다거나 혹은 변곡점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추가 매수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 둘씩 핵심들만 딱딱딱 추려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상신이디피는 이차전지 부품, 뭐 대표적으로 이런 배터리의 그런 캔을 만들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대부분 중대형 캔을 만들고 있고요. 원통형 캔을 만들므로써 삼성 에스디아이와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핵심 파트너사로 연결짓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한중 엔씨에스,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었고, 저 역시나 삼성 에스디아이, 한중 엔씨에스 두 종목 모두 투자를 진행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죠. 상신 이디피도 최근에 매수를 진행한 거고요. 이에 따라서 저는 이쪽에 대한 그런 뭐랄까요, 핵심 파트너사들 혹은 핵심 협력사들 혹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그런 성장성 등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이유로는 역시나 ESS 시장이 매우 빠르게 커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국 배터리에 대한 제재가 내년부터 굉장히 강력하게 시행될 수 있다. 이에 따라서 ESS 시장이 성장하는 가운데 점유율을 빼앗아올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산업이 이랬죠? 네, 대한민국의 방산이 있었죠. 방산이 시장이 커가는 와중에 한국 제품들, 한국 기업들의 점유율을 빼앗아다 보니까 슈퍼사이클에 불고 있는 것처럼 저는 이에스에스도 비슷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뭐 조선도 마찬가지고, 조선도 조선산업이 커지는 와중에서 중국산 조선업이 제재를 받으면서 한국산 조선업, 한국 조선기업들이 굉장히 수혜를 보고 있는 것처럼 저는 이에스에스도 비슷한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미국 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그 중에서도 삼성 에스디아이, 한중 엔씨에스, 상신이디피에 투자를 진행하면서 좋은 수익을 내고 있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 ESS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성은 이제는 시장이 어느 정도는 눈치를 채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전까지 시가총액이 약 천억 원대에서 머물, 머물면서 상당한 소외주로 여겨지고 있었던 이런 상신이디피 역시나 최근 들어서는 어느 정도의 그런 수급이 유입되고 있는 것이 제 눈에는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상신 이디피도 얼마 전에 이제 증여를 완료하기도 했었고, 그에 따라서 저는 한중 엔씨에스, 상신 이디피 이런 식으로 증여를 완료했다거나 혹은 어 이제 자사주 매입에 대한 소각이 이루어지고 있는 기업이 상당히 좋게 보고 있는데, 상신 이디피는 어 증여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어 자사주 소각이 있었던 기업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그래서 상신이디피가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올라오는 흐름이 지금부터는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얼마 전에 우리 멤버분이 이제 비트코인 계좌를 좀 인증을 해주셨어요. 이제 우리 구독자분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투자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거고, 특히나 비트코인은 굉장히 큰 비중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매우 큰 수익을 내고 있다는 것은 뭐 다들 알고 계시는 사실일 겁니다. 우리 멤버분도 이제 이렇게 비트코인 투자하고 계시고요. 구십칠 퍼센트 그리고 삼십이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더리움도, 이더리움도 제가 이제 매수를 할 때, 어, 매수를 했다고 하는데 약 백삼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계시고, 아마, 어, 그 당시에, 그 당시 이제 계좌 인증을 해주실, 해주실 때보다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이 훨씬 더 많이 올랐어요. 예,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마 수익률은 이때보다 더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듯 저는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요. 저는 비트코인도 꾸준하게 매집을 하면서 매집할 때마다 실시간을 말씀드렸고, 이더리움도 역시나 매수를 할 때 역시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했던 것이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상신이디피 같은 경우도 최근에 매수를 했을 때 역시나 실시간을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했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미국의 ESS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이 현재 발생을 하고 있고요. 일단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확대가 트럼프 정권의 그런, 어, 요구하는 별, 어, 별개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특히 트럼프 정권은 이 풍력은 확실히 안 좋아하는 게 맞아요. 근데 태양광은 상당히 멋있는 에너지원이다라고 할 만큼 태양광에 대해서는 은근히 우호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따라서 전력망이 현대화 되면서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태양광이든 풍력이든 이 간헐성, 에너지의 간헐성은 해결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에스에스가 필수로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무식하게나마 이런 태양광, 풍력만 주구장창 깔아왔다면은 이제는 이런 에너지들을 저장할 수 있고 제때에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올라오고 있다. 이에 따라서 미국 내에서, 미국 내에 공장을 가지고 있는 상신 이디피가 상당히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제 트럼프 정권에서 이제 오빠라고 하죠. 오비비비 법안이 마련이 되면서 중국산 이에스에스용 배터리가 현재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관세로 인상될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산 제품들의 가격이 사십 퍼센트가량 더 추가적으로 더 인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에 따라서 결국 이쪽에 대한 점유율을 빼앗기는 만큼 글로벌 이 등 기업이죠. 배터리 이 등, 어, 이 등 국가죠. 배터리 이 등 국가인 한국 기업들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이건 조선과 거의 미-, 어, 유사한 흐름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고, 아마 내년부터는 실적이 본격적으로 찍힐 거예요. 이에 따라서 아마 내년 정도의 흐름이 작년에 조선업에서 혹은 재작년 말쯤에 조선업에서 나타났던 흐름이 아마 내년부터는 ESS 쪽에서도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천삼십이 년, 삼십삼 년 이렇게 거의 팔 년에서 구 년 가까운 사이클을 이제 보고 있는 것이고, 그 극초기가 이제 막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실적에 찍힐 때까지는 내년 정도, 내년 이제 일 년 뒤부터는 실적이 본격적으로 찍힐 것이고, 아마 그때부터는 시장도 이에스에스에 대한 성장과 그리고 대한민국 기업, 기업들, 어, 대한민국 기업들의 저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미 뭐 상신이디피는 미국에 공장을 세웠고 지분도 백 퍼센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미국의 ESS 시장에, 어, 이제 대응할 수 있는 것이고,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뿐만 아니라 어, 테슬라의 사육팔공 배터리 캔에도 어, 이, 이 상신이디피의 제품이 쓰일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주목하는 것, 어, 것들은 결국 지금까지 삼성 에스디아이의 그런 핵심적인 파트너사였다면은 이제 엘지 엔솔도 상신 이디피의 그런 문을 두드릴 가능성이 결코 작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중국산 배터리 부품들 혹은 중국산 ESS 어, 배터리 같은 경우 어느 정도의 그런 시장에 퇴출을 당할 경우에는 당연히 한국산 기업들, 한국산 제품들이 이 자리를 어, 채울 것이고요. 이 자리를 채우는 과정에서 공급이 제때제때 이루어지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공급이 부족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는 이건 배터리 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이에 따라서 엘지 에너솔루션이 지금까지는 파우치만 했었어요. 파우치를 주로 하다가 이제는 각형이라던가 혹은 원통형에 대한 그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사육팔공 배터리는 원통형 배터리죠. 이에 따라서 어, 이런 어, 각형, 파우, 어, 그 파우치형이 아닌 각형이라던가 원통형에 어울리는 캔을 직접 조달받아야 되는 것인데, 대표적으로 미국의 공장이 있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핵심 파트너사로 일할 정도로 기술력이 뛰어난 상신 이디피가 저는 물망에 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기업들을 쓰지 않는 한 그리고 한국 기업들 써야 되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가장 뛰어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상신 이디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엘지엔솔이 파우치에서 각형과 그리고 원통형도 같이 생산하게 됨으로써 자연스럽게 상신 이디피와 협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마련, 어, 마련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 상신, 어, 상신 이디피 같은 경우는 실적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과 더불어서 valuation re-rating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이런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절대적인 그런 협력사였다면은 이제는 엘지엔솔까지 추가가 되면서 테슬라ESS 시스템 혹은 원통형 배터리까지 추가가 되면서 이쪽에 대한 value re-rating이 크게 발생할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결국 원형 및 중대형 캔 등 이차전지 핵심 부품을 현재 어, 납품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 차세대 사육팔이라고 해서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에도 캔 생산이 조기에 진입할 것이라고 상신 이디피 측에서는 밝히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특히 미국 내에서도 현지 어, 구, 어, 기지가 현재 공장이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수혜 정도가 저는 결코 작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결국 미국에서 관세를 맞지 않기 때문에 중국산 제품들보다도 약 사십 퍼센트 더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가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이어서 중국산 제품들의 점유율을 빼앗길 경우에는 단 몇 퍼센트만 가져오더라도 매출이 폭발적으로 올라오는 그런 환경이 현재로서는 만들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으로서는 실적이 굉장히 부진한 것은 사실이지만 내년 혹은 내후년의 실적을 봤을 때는 지금은 기회일지 아닐지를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 같은 경우도 이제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turnaround 하고 있는 것이고, 저 역시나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수익을 내고 있지만 저는 여기서 추가 매수를 더 고려하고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여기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 엔솔 이 두 가지 무기, 두 가지 날개를 달 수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점과 테슬라의 사육팔공 배터리 양산이 가까워질수록 이쪽에 대한 수혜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 무엇보다도 미국 내에서 혹은 한국 내에서 ESS 시장이 올해부터 성장 가도를 어, 달림으로써 내년부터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이에스에스를 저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어, 투자군 세, 어, 세 종목 전부 좋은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이 상신 이디피에 대한 가능성을 어느 정도는 열어둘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물론 저 역시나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어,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상신이디피, 특히나 ESS 시장, 미국의 ESS 시장과 한국의 ESS 시장, 그리고 중국산 ESS 제품들이 제재를 받음으로써 그 점유율을 빼앗기는 것을 한국 기업들이 가져올 수만 있다면 실적의 폭발적인 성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드리면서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 역시나 비트코인 이더리움에도 큰 비중을 세워서 투자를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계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려서 한 번 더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필승!